네, 안녕하세요. 은다육입니다. 네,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초벌까지 맞췄던 다육이 수제 화분이 이제 재벌 다 완성이 돼서 오늘 나왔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 건데요. 음, 정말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제가 그 이제 다육이 화분을 판매한 지는 이제 일 년이 됐네요. 만들어서. 네. 이번에 조금 꽃 무늬 그림도 그렇고 이렇게 십구절도 써놓고 해서 제가 조금 다양하게 시도를 해봤고요. 전체적으로 이번에 그 나온 화분들이 색깔이나 뭐 그림이나 다 해서 완성도가, 예, 기존에 제가 그동안 만들던 것들이랑 비교하시면 아주 완성도가, 예, 좋아졌습니다. 아, 네. 이거는 일명 뒤태여의. 네, 너무 러블리하죠. 색깔이. 예. 그리고 요 단풍나무도요. 색깔이 너무 이쁘고요. 다 이렇게 심어 놓으면 정말 이쁠 거예요. 네, 요거는 이번에 나온 거에다가 이렇게 갈라져서 제가 한번 다육이를 분갈이 해놨는데요. 이렇게 이쁘게 심으실 수가 있어요. 지금 요런 것도 입구가 십 센티미터, 예. 그리고 요 화분은 입구가 십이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 화분인데 이번에 나온 화분들이 거의가 다 입구가 십 센티미터짜리예요. 예, 십이 센티미터만 돼도 이렇게 분생 충분히 심고도 이렇게 여유가 남지요. 그래서 다육이 심는데 사이즈도, 예, 웬만한 거 다 입구 십 센티미터, 예. 아, 이것도, 예, 정말 이쁘죠. 색깔이랑이 어쩜 이렇게 이쁘게 나왔나 몰라요. 바탕색은 지금 보라색이거든요. 이게 바탕은 보라색에, 예, 조금 심심한 것 같아서 밑에다가 파란색으로 리본 하나 그려줬더니, 예, 완성도가 훨씬 올라갔어요. 그래서 롱분 스타일로 나온 거고요. 예. 네, 이런 것도 롱분 스타일이죠. 음, 그리고 이것도, 아, 이쁘죠. <laughs> 네, 색깔도 이쁘고요. 예. 요거는 입구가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돼요. 네. 요렇게 입구를 요렇게 주름 잡아 가지고, 예, 다육이 심어놨을 때, 예, 이것도 그렇고 이렇게 어우러지는 느낌이, 예, 좋겠죠.
음, 다육이 화분 가격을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그 가격은 저는 그 카페에, 저희 카페에 들어오시면 다 그냥 보실 수 있게 노출을 시켜 놨습니다. 가격 지우지 않고요. 웬만한 거 다 만 원대에서 예, 이만 원대면 다 구입 가능하세요. 그 정도로 제가 가격을 음, 수제화분 이 정도 퀄리티 나오는 걸로 해서 정말 가격은 제가 사실 예, 아주 저렴하게 올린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부담 없는 가격에 예, 다시금 화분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예요. 은다육 수제화분 카페 들어오시면 예, 다 웬만한 거 다 만 원대에서 이만 원대 구입 가능하시고요. 음, 네. 이것도 장미 화분. 네. 이것도 작아 보이는데 예, 작지 않아요. 입구가 다 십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들이에요. 네, 이거는 산타 할아버지. <laughs> 이거는 아쉽게도 다리가 갈라져서 제가 써야 되겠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네. 아, 이것도 노란 꽃 화려하고요. 네, 다 이쁘게 나왔어요. 그림도 이쁘고요. 음, 지금 보시는 요 창문 화분이거든요. 요거는 제가 이번 저희 카페에 이벤트 화분으로 내놨어요. 그래서 이벤트 당첨되시면 일곱 명 추첨 들어가거든요. 당첨되시면 예, 이 화분을 가져가실 수 있는데 예, 아주 색깔 고급지게 나왔죠. 그리고 이 입구 부분도 보시면 이렇게 주름 잡아서 색깔이 들어가 있어서 아마 다육이 심어놓고 위에서 보면 예, 아주 이쁠 거예요. 네. 다 이쁘죠? 이번에 나온 화분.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전체적으로 예, 오늘 나온 화분 예, 다 보여드렸고요. 가격이랑 이제 구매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번 주 금요일 이십 일이죠. 예, 금요일 날 제가 다육이, 아, 다육이가 아니고 수제화분 다 업데이트 하니까요. 그때 구매 가능하세요. 아, 예쁘죠? 음. 다리가 두꺼워요. 두꺼워서 전체적으로 다 안정감도 있고요. 예, 뒤뚱거리는 거 없어요. 화분이 다. 네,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렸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은다육이었습니다.
지쳐.